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아랑 지안이가 일월 이십일부터 십 일간 밥을 잘 먹으면은 선물을 준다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일월 삼십일이 돼서 선물을 주는 날입니다. 비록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 선물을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뭐 우리 찍고 있어?
아니, 아빠 찍고 있는데.
아하!
어. 자, 지안이부터 선물. 지안이는 사실은 닌텐도 게임칩을 하나 줬는데 그래도 또 안 주면 섭섭하니까 작은 선물로. 어, 이거 너무 흔들린다.
뭐야? 세워.
자, 이걸 선물을 꺼냈는데,
음.
어, 이렇게 가만히 못 있어서 밥을 잘 먹으면 선물 주기로 했는데 아직 주기 싫어.
가만히.
근데 지안이는 게임칩 받았으니까 그냥 만화책 한 권.
네.
자, 음, 보여줘.
우와!
여기 보여줘야지.
귀여워.
자, 그리고 임수아, 그동안 기다렸던 임수아는 아이브 이천이십삼 년 새 앨범.
이게 뭐야?
수아는 아이브 팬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앨범은 아니고 아빠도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뭐 아이브에 관한 거래요. 그거 이제부터 수아가 소개해 줄게요.
안녕. 아, <laughs> 오늘 선물인 아이브 뭔지 모르겠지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많지? 달력. 이것도 달력. 이건 모르는 거. 이건 종이.
하나씩 열어봐서 해봐.
이건 편지. 호루라기. <laughs> 포토카드. 다이어리. 또 뭐지? 모르겠는 거. 하나씩 열어보자. 제일 먼저 뽑았던, 제일 먼저 뽑았던 달력부터 열어봅시다. 저저저저. 짝도. 으이차. 으이차. 차.
아, 이게 너무 안 좋은 게 있어? 음, 어떻게 좀 좋을 데가 없는 거야?
어?
어? 원래 일찍 자지 않았어? 나 잠이랑 상관이 없는데?
어? 아, 옆에 있구나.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아이브 생일이 써져 있어요.
어.
대박. 이거랑 헤헤헤.
응?
이거는 뭔지 모르는데요.
들리지? 들리지? 그걸 왜 자꾸 말을 시키고. <laughs> 안 들려가 뭐야.
증명사진? 증명사진.
증명사진이 있어?
증명사진.
우와, 진짜 증명사진이야. 음.
아빠 여기 달력에 아이브 생일이 표시되어 있다.
아, 진짜?
어디? 증명사진.
이거는 책상 달력이야. 오, 안유진. 이월에는 아빠 누군지 모르겠다.
레이랑 리즈.
음, 그리고, 어, 맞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스케줄을 적는 거야.
야.
그다음에 여기는 수아가 좋아하는, 수아는 누구 좋아하지?
레이.
레이가 안 보이네? 여기 있다. 레이. 레이는 삼월.
개학날. 삼월 몇 일이야?
응.
아, 레이 생일은 이월 삼일인가 그래. 응. 이건 아이브 다이어리. 다이어리랑 뭔지 모르겠는 호루라기 하나. 엄마. 열쇠고리. 안 되네. 무서워서 못하겠어. 음. 이것도 필요 없는 거. 어? 이거 뭔지 알겠다. 이건 왠지 씨디 같아요.
응. 우리 집에 씨디 트는 게 있었나?
없을걸?
없지.
무슨 노래가 나올진 모르겠는데.
봐봐, 앞에 봐봐. 거기 앞에. 저거.
무슨 노래가 나올까요?
음, 이건 메이킹 디브이디네.
이게 뭐야?
이거를 만드는데 그런 거를 찍은 건가 봐.
영상이야, 그럼?
응, 영상.
음, 포토카드. 이천이십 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수아 이거 정품 포토카드야. 맞지?
다이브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아이브랑 행복하자. 모두 건강한 해 되기를. 이천이십삼 년도 아이브 함께 행복해요. 다이브 이천이십삼 년 올해도 행복하게 꾸어봐요. Love you. 다이브 이천이십삼 년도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들어봐요. 다이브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많이 받아요. 오, 항상 행복하기.
도대체 정체 모를 하얀 종이.
그러게, 열어봐. 그냥 하얀 종이야?
아니겠지. 어, 아니야. 뭐 접혀있어.
아, 브로마이드구나? 우와.
다 나올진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거대거대한 사진. 단체 사진 왜 이렇게 크지? 책상에 들어가지도 않아. 이것도 다이어리일까? 다이어리 한번 나왔는데.
아, 그거 뭐 끼는 거 같은데, 그거?
오! 오!
뭐야?
오! 오! 약간 정보 같은 게 있습니다.
음.
삼, 일, 일 등급, 일 등급.
우와.
어?
이것도 보여줘야지.
이렇게? 얘는 이서구, 얘는 리즈, 얘는 원영. 이렇게요. 아, 이름이 써있네. 레이, 가을, 안유진까지 있는. 왜 다 영어로 적혀있지? 달력 두 개. 이거는 벽, 벽 달력, 벽에 붙이는 달력.
아, 붙이는 달력이야?
음.
음.
아주 많네. 선물의 언박싱. 뭐지? 이것 봐. 일월에 레이가 나오게 하는 수 있어.
음, 그러게.
이것만, 이거는 따로 분리되어 있으니까.
아.
지금 하나하나 정리해보면 다이어리 하나, 뭔지 모르겠는 정보 같은 거 하나, 증명사진 하나, 포토카드 하나, 또 달력 두 개, 씨디 하나에 뭐 있었지? 후루라기 하나가 달, 들어있는 아주 작은 박스 안에는 아주 많은 게 들어있었습니다. 안녕. 되게 신난다. 이거 읽어봐야지. 공, 공구영일.